서울의 지하철 요금과 버스 요금은 얼마일까요? 서울 지하철 요금은 1,250원이에요. 그리고 서울 버스 요금은 1,200원이에요. 그럼 질문입니다. 지하철에서 내린 다음에 버스를 탔어요. 요금은 모두 얼마일까요? 1,250원 더하기 1,200원이니까 2,450원? 아니에요. 정답은 1,250원이에요. 한국에서는 지하철이나 버스를 탈 때 한 번 돈을 내면 갈아탈 때는 요금을 안 내도 돼요. 지금부터 지하철이나 버스를 갈아타는 시스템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갈아타다와 환승하다는 같은 뜻이에요. 한국 사람들은 둘 다 많이 사용해요. 그러니까 이번 영상에서도 둘 다 사용할게요. 그럼 환승할 때 알아야 하는 5가지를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교통카드가 있어야 해요. 카드를 사용하면 무료로 환승할 수 있지만 현금을 사용하면 돈을 또 내야 돼요. 두 번째, 지하철이나 버스를 타고 내릴 때 카드를 단말기에 꼭 찍어야 돼요. 환승할 때 카드를 찍으면 단말기에서 환승입니다 라고 말할 거예요. 세 번째, 지하철하고 버스만 무료로 환승할 수 있어요. 지하철에서 버스로 갈아탈 때, 버스에서 지하철로 갈아탈 때, 버스에서 다른 버스로 갈아탈 때, 지하철에서 다른 호선으로 갈아탈 때 무료로 환승할 수 있어요. 버스에서 버스로 갈아탈 때는 번호가 달라야 돼요. 지하철에서 지하철로 갈아탈 때도 호선이 달라야 돼요. 네 번째, 30분 안에 환승해야 해요.
다섯 번째, 출발부터 도착까지 10km 이상이면 요금을 더 내야 돼요. 이렇게 환승할 때 꼭 알아야 하는 것들이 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서울의 환승 시스템에 대해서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환승 시간이나 요금은 도시마다 조금씩 달라요. 한국에서 환승할 때 교통카드 이용하는 것을 잊어버리지 마세요.